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리며 한 주간도 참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며 오늘 토요일도 주님의 은혜로 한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팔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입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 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종이었다가 주인의 집을 뛰쳐나온 오네시모를 로마의 감옥에서 만나게 됩니다. 옥중에서 전도하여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게 되었지만 그를 자신의 동역자로 함께하기 위해서는 전 주인인 바로 빌레몬서의 그 이름이 되는 빌레몬에게 허락을 구함이 마땅하기에 오늘 이렇게 빌레몬서라는 서신서를 써서 그에게 보내게 됩니다. 사실 빌레몬조차도 사도 바울을 만남으로 전도되었고 구원을 받은 자로 사도 바울은 그에게 있어서는 영적인 스승과 같은 귀한 존재입니다. 그러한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빌레몬의 집에서 종살이 하다가 주인의 재물을 가지고 도망치다가 로마에 압송되었던 이 오네시모를 옥중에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를 전도하여 구원자로 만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하여 십 절에 오네시모를 지칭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갇힌 중에 복음으로 낳은 아들 오네시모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오네시모의 회심과 변화 앞에 사도 바울은 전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이제는 이 아들을, 이 오네시모를 자신의 동역자로, 복음을 위해서 함께 헌신할 동역자로 어, 나와 함께 동행하고자 하오니 먼저 너의 허락을 청하고 있는 편지입니다. 그러면서 과거에는 오네시모가 무익했지만 너의 재산을 축내고 아, 너의 마음을 참 아프게 했던 무익한 자였지만 이제는 유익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를 종이라 부르지 않고 아, 나의 아들이라고, 옥중에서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사랑받는 형제로서 네가 영접하여 달라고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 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앞에는 아들이라 그랬고 유익한 자라 그랬고 내 심복이라고 그를 계속해서 그의 뭐 관계, 직분을 계속 이렇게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강압적으로 내 뜻을 빌레몬아 네가 받을 것을 강권하기보다는 충분히 과거의 문제들, 과거의 관계들을 주 안에서 청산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주 안에서 이후에 복음으로서 이제는 한 형제로 함께 복음 안에서 동역자로 과거의 관계를 뛰어넘고 내가 그렇게 한 형제로 받아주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묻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음, 과거에는 무익한 자고 재산에 손해를 끼쳤고 주종의 관계였지만 복음 안에서는, 복음의 능력 안에서는 이와 같이 과거의 모든 관계를 뛰어넘어 주 안에서 한 형제가 되고 한 동역자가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정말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이것을 강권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인격적인 결단과 순종을 요구하는 사도 바울을 봅니다. 십사 절, 십사 절 말씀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선한 일이 억지가 되지 않도록 자신의 순전한 결단이 동반되도록 사도 바울은 강권한 것이 아니라 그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낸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이것이 참다운 하나님의 헌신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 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마지막 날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아담이 자유의지로 죄를 지을 수도 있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도 있도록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는 인간의 인격적인 순종함을 하나님이 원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인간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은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을 대하기를 원하고 우리의 자유의지의 순전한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인격적인 순종, 인격적인 헌신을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시고 그것을 귀하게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심령 위에 또한 하늘에 많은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빌레몬이 누구에게 전도를 받았고 지금의 그 자리를 이룰 수가 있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영적인 스승 그 이상입니다. 그러한 사도 바울도 선한 일을 함에 있어서 순전한 인격적인 순종함을 기다렸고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을 안 것입니다. 바로 웃기는 복음 안에서 우리는 모든 인간관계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주 안에서 한 형제 한 자매라면서 언제나 과거의 인간관계에 예속되거나 묶여버린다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중요한 선한 일을 하면서 그것이 억지가 아니라 우리의 순전한 인격적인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순종하고 헌신할 때 이런 순전한 인격적인 순종과 헌신을 통해 참으로 하나님이 기쁨을 받는 복된 우리의 삶과 참으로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오늘 이 귀한 말씀, 이 한날 걸어가는 길에 빛이 되시고 등불이 되시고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은혜로 예배자로 서가는 복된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과거의 인간관계에 묶이지 않게 해주시고 복음 안에서 인간의 모든 관계를 뛰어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종들 될 뿐만이 아니라 선한 일을 함에 억지가 아니라 순전한 인격적인 순종들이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그 순전한 마음의 순종의 인격적인 헌신이 또 내일의 주일을 준비하며 하나님 앞에 순전한 예배자로 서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귀한 생명의 말씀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